사실 며느리에게도 시아버지의 죽음은 큰 아픔이었다.
아버지 나 힘들어요.
지금껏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남기신 한마디에 힘들어도 힘을 내왔던 정미 씨. 바로 며느리 때문에 행복했었다는 한마디. 그 말에 시아버지 대신 어머니를 끝까지 책임지겠다 마음을 먹고 참아왔건만 막상 시아버지 앞에 서니 참았던 서름이 북받친다.
나도 아파서 수술했어요. 아버지 내 성격 알잖아. 내가 오고 싶었는데 너무 아파갖고 못 왔어요. 너무 아파가지고. 그러니까 내가 건강해야 엄마도 건강한 거야. 그러니까 아버지 나 좀 안 아프게 해주세요. 요새는 너무 아파요 아버지. 근데 거기다가 엄마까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버지. 엄마 정신 차리게 해주세요.
이러다 아내마저 무너져 내리면 어쩌나. 기양 씨는 아버지 무덤 앞에 큰아들로서 고개를 들 수가 없다.
엄마 걱정하지 마. 하는 데까지 해볼게.
그 네가 샀다.
응.
엄마 잘 모실 테니 걱정하지 말라. 다시 한번 아버지와 약속을 하고 내려오는 정미 씨다.